지금 치실 홀은 347m
Ready.
첫 홀에 하면은
거리의 파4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그 노보기 목표가 그냥 시작하자마자 끝나는 거니까.
좋습니다.
오늘 어마어마하게 칠 것 같은데?
그러게.
느낌이 했다, 그 느낌이 오는데?
어?
티 좀 낮다는 생각 안 드냐?
아니?
Nice shot.
어마어마하게 뭐라고?
칠 것 같다고.
아,
경전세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Ready.
아, 아, 허양 효과.
아우, 씨. 아,
엔트리 들어갔어?
어?
엔트리 들어갔어?
<laughs> 어.
Hazard.
아, 이거 들어가야
홍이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Ready.
아, 애매하네. 아.
Ready.
경전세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내가 그래서 저번에 파주 갔을 때 티샷을 맨 마지막에 했어.
일부러?
어,
아, 같이 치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해줬어? 순서대로 아니고 그냥 무조건 계속 마지막?
어.
왜?
하도 멀리 가니까.
아,
나중, 제가 나중에 쳐드릴게요. 그러면 좋죠. 그러더라고.
아,
Fairway.
홍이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우, 왜 이러지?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Ready.
앞에서 질러 놓으면 짜증나지.
어.
와, good shot!
우와. 공이 사라져.
Nice shot.
경전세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어디쯤 있겠다 하고 글로 가야 돼.
공 위치?
어.
아이, 그러면 기분 좋지.
어.
Ready.
살았는데 가서 볼게요. 그러면
공이 사라져. 오, 씨.
아, 오늘 큰일 났다.
못 갈 수도 있겠는데.
아, 오늘 큰일 났다.
Rough.
살았다, 그래도.
홍이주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가보는 거죠. 큰일 났네.
Ready.
기본적으로 매트 바닥을 이용하는구만.
허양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Ready.
오.
병점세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아, 오늘 퍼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아, 장갑 벗게 만드네.
이것도? 어? 이것도?
음.
아씨, 이거 좋은데? 오늘 왜 커피 안 싸왔어?
아, 마셨지.
오다가?
<laughs>
아이씨, 이것도 아메리카노 계속 먹다 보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땡기더라고.
어, 그치.
이건 먹기 싫고 이제. 아이씨. 아, 아주 씨, 새끼 때문에 아주 이상해졌어, 입이.
Ready.
그리고 또 일산 가는 집 그 친구네도 거기도 커피를 되게 좋아해서 계속 커피를 내려 먹어.
아, 아,
술 먹을 때도 한 3, 40분마다 한 번씩 내려서 또 먹고 또 먹고 계속 먹으면 계속 먹어서.
어, 차락. 아, 이런 차락.
야, 차락 아니었으면 딱 붙었다, 이거. 어우.
허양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아, 이거 근데
커피가 딱,
저는 왼쪽으로 반컵 정도
내 때로가 되게 따가운데.
어?
뜯어야겠다.
봤어요.
아, 나도 계속 이렇게 했는데.
어?
이거?
Ready.
쎄.
아, 너무 많이 봤어. 아, 땡겨졌어. 아,
Concede. Par.
계속 컨시드네.
땡겨졌어. 아, 거리는 좋았는데.
Good shot!
홍이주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좌측으로 공 하나 정도 봤어요.
Ready.
나이스 버디!
어,
Nice birdie.
진짜 간만이다.
병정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말렛으로 교체.
어?
말렛으로 교체.
Ready.
우측으로 두 컵 받습니다.
어우. Mallet이 좋아. 너나 나나. 스트레이트 스트로크한테는 mallet이 좋아. 스트레이트 스트로크.
44,000원인데.
아,
Concede. Bogey.
짧았구나.
화이팅!
화이팅!
아.
44,000원은 너무.